Dili.
소리를 듣고 정답을 최대한 빨리 맞춰주세요. 답이 무엇인지 알 것 같다면 동물.
동물. 어,
초록색 플레이어. 정답은요?
Horse?
저 말.
정답은 말. 괜찮은데요? 초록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정답을 빨리 맞췄기 때문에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드릴게요.
Hindi ah, dito sa bahay ni Eileen.
가요.
가요.
Tsundere. Buwang ka. Dito sa Dito sa, ano, tsundere.
강남 스타일.
Doon na labas sa labas.
정답은 강남스타일.
Nandun sa ngayon na ayos niya.
잘했어요.
Okay.
보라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악기.
드럼.
정답은 드럼. 예! 초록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물건.
폭죽.
답은 폭죽. 잘했어요. 보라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동요.
정글숲.
숲?
정글숲. 악어떼?
답은 정글숲.
응.
맞잖아, 아까.
잘하네요. 초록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그냥 4시에 가요.
다음 문제의 주제는 애니메이션.
Ay, nag-ano siya.
그 다음은 셋이서 하자.
여러분의 도전의식을 한번 볼까요?
3시에는. 3시에 셋이서.
다음 문제의 정답을 맞히면 2점을 얻습니다.
아니, 왜?
하지만 제가 소리를 들려드리기 전에 그 문제에 답할 것인지 아닌지 지금 결정해야 합니다.
나 기회 풀어주려고 했는데.
가장 빠르게 버튼을 누른 사람만 도전할 수 있습니다. 도전하실 분 계신가요?
따.
애니메이션. 보라색 플레이어. 다음 문제는 당신을 위한 문제입니다. 주제는 애니메이션.
오케이.
Napanood na natin yun.
겨울왕국.
정답은 겨울왕국. 괜찮은데요? 보라색 플레이어 2점을 얻습니다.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직업.
직업.
성악가.
오페라 가수.
오페라 가수야? 오페라 가수.
어.
정답은 오페라 가수. 정답이 잘했어요. 초록색 플레이어
아, 근데 오답이 안 나왔어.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동물.
까치.
답은 까치. 예! 보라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가수.
선미.
오.
정답은 선미.
May kasamang iba.
잘했어요. 보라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물건.
Ang mga anak niya.
동전.
답은 동전. 잘하네요. 초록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악기.
기타?
색소폰.
그래, 색소폰이라 해보자.
정답은 색소폰.
다 외웠네.
괜찮은데요? 초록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다음 질문에 대답하려면 버튼에서 스포츠.
스포츠. 권투.
답은 복싱.
맞아?
맞나요?
응. 같은 말이야.
잘했어요. 보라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뭐야, 실화임?
클래식 음악.
그러시 마. 아!
백조의 호수인가?
정답은 백조의 호수.
응.
예! 초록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동물.
곰.
답은 곰. 잘했어요. 보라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Oo, ba't hindi siya sumasama?
나라.
일본?
중국.
중국.
답은 중국.
Hindi niya talaga siya pinapansin din, no?
잘하네요. 초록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왜
물건.
그 mga
드라이기.
정답은 헤어드라이어.
맞잖아.
괜찮은데요? 보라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가수.
청아.
아깝다.
정답은 청하. 잘했어요. 보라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다음 질문을 맞히면 점수를 3배로 얻어요.
세 배. 내가 할 거야.
장소.
내가 할 거야.
아, 그 범죄 현장?
병원 아니야?
병원?
정답은 병원.
범죄 맞나? 병원?
어때요?
어.
오케이, 병원이라 하자.
예! 초록색 플레이어 3점을 얻습니다.
근데 늘 그거 구급차인가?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경찰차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점수를 확인해볼까요?
모르겠어.
보라색 플레이어 12점이에요. 초록색 플레이어 선두를 달리고 있군요. 18점.
응, 18?
가요.
분말.
비올레타.
맞아, 맞아.
정답은 비올레타. 잘했어요. 보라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이거 뭐지?
토이스토리.
맞는 것 같아.
답은 토이스토리. 잘하네요. 보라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동물.
병아리.
아! 자, 이미 저 진 거 아니야, 나?
1점 남았을걸?
병아리.
아니야, 18점인걸?
괜찮은데요? 초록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스피드 받으면 어쩌지?
추가로
응!
어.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스피드. 아, 끝났다. 내 말이 맞네.
게임이 끝났습니다. 보라색 플레이어 15점이에요. 초록색 플레이어 20점이네요. 1등입니다. 축하해요.
응.